안녕하십니까, 사파리 수제찌입니다. 오늘은 시즌 막판으로 달리고 있는 문어 꼴뚜기 반짝이 스커트 그 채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채비야 원체 인터넷에 많이 소개도 되고 만드는 방법도 다양하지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이 있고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제가 만드는 게 맞는 것은 아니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재료가 낚시줄이 필요하겠죠. 이거 기둥줄 채비를 만들려면 낚시줄 나일론줄 16호 줄입니다. 아주 간단한 경심줄을 사용해도 되지만 그냥 저는 경심줄보다는 이게 나을 것 같아 가지고 그냥 만들었습니다. 일단 길이를 적당한 길이로 잘라서 준비를 해 주시고요. 일단 케이블 타이도 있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먼저 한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슬리브입니다. 슬리브 1.4mm 슬리브인데, 슬리브에 여기를 경유 낚싯줄을 한 개 넣어 보겠습니다. 넣으시고, 그 다음 핀도레 도레인데 이제 interlock 도레를 해가지고 굉장히 도레가 크죠. 둥근 그거가 절대 빠지지 않는 interlock 도레, 제일 큰 거를 한 개를 넣어줍니다. 오, 이게 3호입니다. 3호 interlock 도레 한 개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 일부러 1.4mm를 산 게 요 16호줄이 두 개가 더 약간 여유가 남습니다. 이 두 개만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나중에 조금씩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한 개를 꺾어서 자투리 줄이 저희 꺾어서 세 가닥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튀어나오신 게 보이시죠? 그러면 여기서 한 줄을 잡아 당기면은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적당한 길이로 맞춰서 이 정도 간격을 두시고 슬리브로 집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슬리브로 집었습니다. 그럼 요 채비는 그대로 놔두시고요. 반짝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에는 반짝이를 라면 줄이나 이런 거로 만들었는데, 라면 봉지나 이런 걸로. 근데 재료가 잘 나오더라고요. 이런 재료를 쓰면 되거든요.
좀 두꺼운, 이게 얇은 그건 아니고요. 잘 달라 안 붙더라고요. 보니까 두꺼워서. 은색, 적색 이렇게 되어 있는 스카프입니다. 자, 스카프 길이를 보시고 한 요 정도 예상 길이를 제가 잡습니다. 요 정도로 잡을 거거든요. 그러면 이쪽에 맞춰서 한 개만 끊어 주시고 제가 재어 보겠습니다. 얼마큼 되는가. 그럼 거기에 맞춰서 또 적당하게 잘라주시고, 저는 스카프를 좀 풍성하게 하는 편입니다. 너무 빈약하면 볼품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스카프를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조금 달아주는 편입니다. 많이 달아주는 편입니다. 5개, 6개 정도. 그냥 그 문어 스카프를 제작하실 때에 너무 얇게 썰면은 이 반짝이 효과가 좀 반감이 되더라고요. 지금 4개, 한 개만 더 만들겠습니다. 6개 정도로 하거든요. 자, 6개 정도의 적당한 길이 자르고, 자, 이렇게 잘랐습니다. 전부 다. 그러면 아까 전에 제가 반을 접었죠. 반을 접어주시고 이렇게 끝을 꽉 눌러서 꺾이는 지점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위로 이게 15mm 짜리입니다. 스카프 전체가 반만 잘라 주겠습니다. 그러면 7.5mm 이런 되겠죠. 한 개의 넓이가 우동 면발 정도 될 겁니다. 그렇게 가는 편은 아니니까 잘라주시고, 한 개는 반대로 은색 쪽으로 해서 잡아주시고, 은색 쪽으로 색깔을 좀 다르게 해보려고요. 같은 색깔만 하는 것보다 섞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두 개를 맞춰주시고, 한 개씩 자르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그냥 이렇게 반씩 꺾어서, 너무 이쁘게 자르려 하시지 마시고 적당히 자르시면 됩니다. 그냥 문어가 뭐 와가지고 뭐 삐딱하니 많이 그런 소리는 안 하니까. <laughs> 자, 보지. 전에는 라면 봉지로 잘라 했죠. 예, 라면 봉지로 잘라서 했는데 뭐 그 방법도 좋은 방법인데 폐품을 이용해서 하는 건데, 근데 조금 디테일이 아무래도 라면 봉지니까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어떻게 파는 것처럼 반짝이 그 스커트를 좀 제대로 해서 만들어 볼 수 없을까 생각하다 보니까 요 재료가 있더라고요. 인터넷에서 이게 한 100m, 140m 제가 샀거든요. 140m에 한 3,000원 꼴? 근데 굉장히 오래 씁니다. 용도가 뭐 다른 데 쓰는 용도지만 이게 제가 보기에는 문어 스카프 만드는 데는 딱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기성품들도 파는 기성품들도 보니까 이런 재질로 되어 있더라고요. 좀 버덕버덕한 스카프로요. 좀 부드러운 스카프나 라면 봉지들은 이래 보니까 비벼주질 않으면 물속에도 자꾸 달라붙더라고요. 이런 재질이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뭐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런 재질도 있어요. 이런 홀로그램 재질. 여기 굉장히 좀 부드럽습니다. 이게 색깔은 이쁜데, 근데 요거는 조금 달라붙는 경향이 있더라고, 물속에서. 그래서 제가 요거는 재료를 다시 준비를 해서 다른 걸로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겁니다. 스커트 길이는 뭐 하시는 분이 자기 취향에 맞게 너무 길게 하시지도 마시고 짧게도 마시고, 짧으면 또 흔드는 그런 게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냥 적당하게 자기가 보시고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한 개 더 있네. 여섯 개니까 총 12개가 나오겠죠. 다리가 12개에 반씩 접었으니까 다리가 총 24개가 되네요. 그러면 스커트 다리가 이 재질이 또 비닐하고 달라가지고 필름 재질이라서 굉장히 질깁니다. 안 떨어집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케이블 타이, 물론 케이블 타이도 뭐 다이소 가면 싸게 팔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걸어 주겠습니다. 색깔별로 이렇게 거시지 마시고 섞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섞어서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여기에 몇 개를 걸어 줘 보겠습니다.
이쁘죠? 색깔은 은박이라서 뭐 번쩍번쩍합니다. 이거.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이렇게 모아주시면 됩니다. 한쪽으로 모아주시면 이런 식의 스카프가 완성이 되죠. 그러면 이 가운데를 이렇게 묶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처음부터 너무 꽉 묶지 마시고요. 제가 그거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묶어 놓고 다시 그 원줄, 아까 전에 만들어 놨던 기둥줄로 돌아가겠습니다. 이게 꼴뚜기 웜이라는 겁니다. 꼴뚜기 웜인데 이 야광입니다. 야광은 조금 비싸고요. 야광이 아닌 그 일반 재질이 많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예, 꼴뚜기 뭐 일반 이런 것도 있고요. 색깔별로 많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야광이고요. 한 개, 그러니까 야광이 아닌 것은 한 개 100원, 110원 정도 하고요. 야광인 것은 150원, 160원 정도 하더라고요. 인터넷에서 사시면은 제일 쌉니다. 자, 그럼 아까 전에 만들어 두었던 그 원줄 보이시죠? 기둥줄. 요 꼴뚜기를 먼저 끼워줍니다. 여기 꼴뚜기 보면 구멍이 다 나 있습니다. 끼우기 좋으라고. 보이시죠? 이렇게. 자, 하시고 여기에 이제 요 줄을 아까 전에 제가 꽉 조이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여기다가 줄을 끼워줍니다. 적당하게 끼워주시고 요 줄을 당겨서 케이블 타이를 꼭 조아주겠습니다. 자, 꼭 조았습니다. 그리고 자투리는 끊어주시고, 자, 그러면 이런 채비가 완성이 됐죠. 여기 보시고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요 한쪽을, 이쪽이죠. 이쪽을 꺾어줍니다. 요 밑으로 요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요 줄 올라가는 방향으로 요 케이블 타이가 요 꼴뚜기 머리 사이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럼 밀어 엮겠습니다. 일단 잘 들어갑니다. 이렇게 머리가 짜부라지면서 뭐 어려운 것도 없고요. 자, 벌써 반이 들어갔습니다. 그럼 다리가 이렇게 낑긴 거라든가 이런 거는 조금씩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케이블 타이 머리가 있습니다. 머리. 이 머리를 잡으시고, 케이블 타이 머리를 잡으시고 꼴뚜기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요놈이 요 꼴뚜기 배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 여기 있거든요. 케이블 타이 머리가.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들어온 거죠. 자, 여기 보시면 다 들어왔죠. 요 다리 같은 거는 한두 개는 이렇게 끼가 있을 겁니다. 이런 거는 빼주시면 돼요. 보시고. 자, 그러면 현재 요렇게 꼴뚜기 안으로 케이블 타이 들어간 거예요. 머리가 여기 있으니까 플라스틱이. 요거를 이제 나중에 본드로 안 빠지게끔 붙일 겁니다. 자, 됐습니다. 이렇게 스커트가 만들어지고요. 일단 올려주시고, 그럼 여기다가 이제 두 번째, 저는 구슬을 많이 애용하는 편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촉감면에서 좀 낫더라고요. 확실히 차이는 나는 것 같아요. 구슬이 여기 뭐 어떤 문어한테 어떻게 어필을 하는지 뭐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애자로 만든 그 문어 그 전용 그 애기도 노는 거 보니 이게 뭐 효과가 있으니까 내가 하얀 구슬에다가 이렇게 만드는 거지 않을까. 알 모양 뭐 이런 거겠죠. 5개만 끼워줍니다. 이게 10mm 짜리입니다. 보이시죠? 10mm 짜리 5개에 여기가 대용량 형광볼입니다. 이게 인터넷에 다 팝니다. 이 야광 구슬인데 굉장히 크기가 큰 거거든요. 7, 6, 6, 7, 6, 8 정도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구슬을 끼워주게 됩니다. 끼워주시고 다시 돌아와서 여기 보시면은 슬리브를 한 개를 넣어주시고, 도래는 전에는 이렇게 큰 상무 도래를 달았는데 이렇게 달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만 있어도 절대 터지지도 않더라고요. 도래가. 이게 5호 인터락 도래거든요. 5호 인터락 도래인데 일단 3개만 넣어 주겠습니다. 전에 2개를 넣었더만은 조금 뭔가 약간 모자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3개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4개까지 넣을 필요야 있겠냐 싶습니다. 도래 낭비죠. 그럼 어차피 터지면 다 터지는 건데 끼워주시고 똑같습니다. 요거 만드시는 거는. 근데 먼저 이제 요 길이를 보시는데 너무 길죠? 그러니까 이거를 좀 올려주겠습니다. 너무 긴 것 같아 가지고.
스커트 끝과 에기가 달리는 부분은 5cm 정도만 되도록, 이 정도면 되겠네요. 그죠? 5cm 정도만. 너무 길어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요 짜투리를 또 아까처럼 넣어줍니다. 잘 안 들어가거든요. 이게 빡빡 딱 맞기 때문에. 근데 밀어 주시면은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이 부분이 좀 안 들어가네. 이쪽으로 넣어볼게요. 슬리브 나가는 부분이 좀 깨끗하지 못한 것 같네요. 그러니까 잘 안 나가네요. 여기. 펜치를 이용해서, 롱 노즈를 이용해서 이어주시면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진짜 안 들어가네. 이거 슬리브가 와 이렇지 안 됐다. 놓으시는 거 보이죠? 놓는 거 당겨 주시고 거의 여기에 맞춰 주신 거예요. 맞춘 거예요. 여기에다. 이 부분은 짜투리는 잘라 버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슬리브 펜치 요 간격을 조금 두시는 게 좋더라고요. 너무 좁아 버리니까 안 좋더라고요. 자, 이런 식으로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요런 문어 스커트가 나오게 되죠. 요 길이가 5cm 정도만. 그리고 이 부분은 아까 제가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흔들다 보면 이게 내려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끝은 요래 내려가 버리더라고요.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순간 본드를 한 여기까지 한두 방울 쫙 뿌려주시고, 요 꼴뚜기 에기를 케이블타이 머리를 잡은 상태에서 쭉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 본드 칠이 되어 있으니까 이게 마르더라고. 마르면은 이렇게 내려가질 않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이런 식의 이제 문어 꼴뚜기 스커트가 제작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